대장군이 되었던 권신들이라는 건 그 청류의 학자들, 유학생들, 걔네들이 관리로서 걔네들한테 빌 붙는 거라. 그런 시대로 꺼냈던 걸 환관이 황제를 중심으로 돌려놓고 돌려놓고 돌려놨던 시기가 그 앞전 시대에 백 년 동안 있어요. 이걸 소거했어요. 왜? 십상시는 나빠야 하니까, 환관은 나빠야 하니까 그걸 소거시켜버렸어요. 그냥 역사에서 없는 것처럼 되어 있었어요. 자료를 찾지 않으면 찾을 수 없는 형태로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그걸 가르쳤어요. 민중들한테. 저 봐, 저 환관들의 그때 청류라고 말하는 유학자들은 뭘 했는데 그때 망했어고 저때 개조됐어야 하는 정신들이 이천 년까지 이어져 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지금까지 저들이 올바라 보이나요? 유교는 인간으로서 도리를 얘기해요. 여기에 인간으로서의 도리가 어디에 보여요? 뭣도 없는 애들을 무시한 저 청류라고 자만하는 자들의 건방진 모습만 보여요. 저는 이게 진짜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탓하는 거 아닐까요?